신통방통한 세상의 모든 고양이 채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 사료를 보이지만은 오늘 여러분한테는 설사약이라는 걸 사는, 설사 멈추는 약을 하나 소개해 드릴 텐데요. 어, 지금 포타겔이라고 보이시는데 이게 이르, 약 이름이고요. 설사의 원인을 흡착 배설시킨다는 포타겔 현탁액입니다. 어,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면은 어, 이십 밀리리터가 여섯 포 들어있다고 되어 있고요. 가격이 사, 삼천 원에서 사천 원 정도 합니다. 지금 설사장애가 있는데 앞에 눈깔이 하나 없는 깨꼬가 설사를 지속해야 되거든요. 얘가 지금 넉 달째 이걸 먹고 있습니다. 다른 애들은 다 잡았는데 얘하고 꼴통갱이 은비가 지금 설사를 못 잡아갖고, 어, 계속 노력 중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여기 보면 씨부려져 있는 게 되게 어렵습니다. 디옥타헤드랄 스멕타이트라고 되어 있어 갖고요. 어, 포타겔 현탁액 되어 있고요. 지금 스타빅이라고 보이시는데 같은 겁니다. 왼쪽에 있는 거는 대웅제약에서 나오고 이름은 스타빅이고요. 옛날에 이게 스멕타는 이름으로 팔렸다가 이름이 이제 바뀐 거고요. 요즘은, 아, 요즘이 된다. 어, 대원제약에서는 이렇게 포타겔이라는 이름으로 나오는데 성분은 똑같으니까 어떤 것이어도 되는데 집에 고양이가 한 마리 있는 집은 오른쪽에 포타겔 쓰시는 게 낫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여섯 포 들어있고요. 어, 스타빅은 스무 포 들어있습니다. 당연히 스무 포가 비싸겠죠. 근데, 어, 세 배 비싼 건 아니고 한 두 배 반 정도, 두 배 정도 비쌉니다. 포타겔이 한 삼천 원, 사천 원 정도 한다면은 스타빅은 팔천 원 정도, 스무 개 들어있는 차이거든요. 스무 개는 좀 양이 많을 수는 있는데 우리는 지금 열아홉 마리가 설사가 되기 때문에 이거 사봤자 며칠 못 가거든요. 근데 고양이가 한두 마리 있어서 설사하는 집은, 어, 포타겔 하나 갖고는 다 고칠 수는 있습니다. 이 양 정도면은요. 이거를, 어, 뭐 일 년 내내 먹는 게 아니라 설사가 막 멈출 때만 먹이는데 뭐 삼, 사일 만에 멈출 수도 있고 일주일 만에 멈출 수도 있고요. 어, 우리 같이 어떤 애는 넉 달 동안 이걸 처먹여도 안 낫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스타빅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똑같이 스포, 어, 그 물로 돼, 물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찐득찐득한 물인데 성분은 진흙입니다. 식용 진흙이거든요. 먹을 수 있는 진흙인데 이렇게 돼 있고 똑같은 포장이 돼 있고 항상, 어, 이걸 먹일 때는 이렇게 한번 섞어줘야 됩니다. 물하고 이 진흙 부분이 나눠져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골고루 섞어 주셔야 되고요. 성인의 근무만성인데 지금 먹이는 거는 어떤 목적이냐면 뱃속에 이제 장에 썩은 것, 저기, 어, 뱃속에 뭐냐, 그 세균 같은 것들, 대장염 걸려서 장염이거든요. 그것들 다 뽑아냅니다. 나쁜 것들을 다 뽑아내는데, 어, 흡수해서 뽑아내는 건 나쁜 것만 뽑아내는 게 아니라 영양소도 뽑아내기 때문에 단독 급여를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어, 이 스타빅을 핵-, 핵심은, 어, 공복 시에 먹이시는 게 가장 좋은데 지금 얘네들은 만지지 못하기 때문에, 어, 처먹일 수가 없어서 사료에다 섞어주는 방법을 쓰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먹는데, 어, 먹이는 양에 대해서 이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 포나 다 이십 씨씨씩 들어있거든요. 이십 밀리리터 들어있는데, 어, 킬로당 영 점 오에서 일 씨씨 정도 먹이라고 그러는데, 우리는 이거 하나 갖고도, 어, 두 마리가 나눠 먹을 때도 있거든요. 즉 한 마리가 십 밀리리터씩 먹을 때도 있고요. 어떨 때는 세 마리 나눠줄 때도 있고 네 마리 나눠줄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용량은 조금 늘리셔도 상관없고요. 오래 먹으셔도 상관없는데, 어, 영, 핵심적인 사항은 단독급여입니다. 다른 약이랑 같이 먹으면 약도, 약 성분도 이게 얘가 빼갑니다. 그래서, 어, 단독급여해 주셔야 됩니다. 그 몸에 빼, 빠져나가는, 그리고 그냥 주둥이 까시면 이렇게 나오고요. 어, 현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누런 진, 어, 이걸 뭐라고 해야 되나, 찰흙 같은 색깔 나오거든요. 이게 흙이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화산재, 화산재입니다. 벤토나이트. 어, 벤토나이트는 이제 잘 아시겠는데, 그 화장실 용으로도 쓰는데, 어, 화장실에 있는 벤토나이트는 식용이 아니라 못 쓰는 거고요. 응, 자, 깨꼬 이거 먹어. 아이고, 밑으로 줘야겠습니다. 잘 섞어 주셔가지고요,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설사 위주로 하는 애들, 어, 설사 위주로 하는 애들은 이렇게 잘 섞어 주시면 됩니다. 너는 먹으면 안 돼. 설사 위주로 오는 애들은 이렇게 먹일 거거든요. 두, 지금 요 두 마리가 요주의 인물입니다. 오른쪽에 에코는 변비가 있어갖고 이틀에 한 번 똥 싸던 애인데 장염에 걸린 다음부터는 줄줄이 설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 부작용이라고 한다면 그냥 그 변비겠죠. 멀쩡한 고양이가 먹으면은, 어, 변비 나오죠. 그래서 멈추는 시간은 변비 나오면, 변비 나오면 멈추면 되거든요. 그래서 영양제가 아니고 치료제이기 때문에 항상 줄기차게 먹이는 게 아니라 설사할 때만 먹이시면 됩니다. 한, 한두 번 먹어서 날 수도 있고, 삼, 사일 지나서 날 수도 있고, 일주일 먹여서 날 수도 있고, 어떤 경우는 넉 달, 석 달도 먹입니다. 어, 먹이는 횟수는 하루에 한두 번인데, 어, 보통 사람은 한 포를, 요거 한 포를 뭐 식후에 세 번 나눠 먹긴 하거든요. 왜냐면 세, 사람이 세 번 처먹으니까, 어, 그러니까 고양이 식사 횟수에 맞추셔도 되고요. 하루에 두 번 정도 아침 저녁으로다가 공복시에 주시면 가장 좋습니다. 설사가 심하면 한두 번 더 주셔도 되고요. 설사가 덜 심하면 하루에 한 번 정도 해도 멈출 수는 있는데, 용량이나 횟수는 집사님이, 어, 지금 말한 그 랩, 그 바운더리에서 참고하시면 됩니다. 한 번 먹여도 되고 세 번 먹여도 됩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두 번 식사 때마다 먹이는 이유는 하루에 밥을 두 번 주기 때문에 어, 그 밥에 맞춰서 지금 주고 있고요. 어, 제일 좋은 건 이렇게 섞어주지 마시고 어, 공주사기에다가 어, 주둥이에 짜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게 공복 시에 먹을 때 가장 효과가 좋고요. 이 약간 이렇게 밥이랑 섞어주면은 효과가 어, 공복 시에 단독급여에, 그러니까 요것만 주둥이에 짜 넣었을 때보다는 약간 떨어지고 오래 걸리더라고, 해보니까. 근데 만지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사료에다 섞어주시면 되고요. 길냥이나 고양이들 설사할 때도 이거 넣어주시면은 팍팍 낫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런 스타빅이라든지 어, 현탁액, 포타겔을 먹고 나서는 유익균을 꼭 다시 먹여주셔야 됩니다. 나중에 다 먹이고 나서. 지금은 먹여봤자 이게 유익균 들어간 걸 다 뽑아내 버리거든요. 그래서 유익균을 먹여갖고 장내 환경을 다시 좋게 해주시고요. 음, 장내 환경을 좋게 해주시는 그런, 그런 식이섬유 차전자피랑 유익균을 같이 나중에 먹여주셔서 다시 장내 환경을 좋게 해주시면 됩니다. 설사는 그 원인이 다양하기 때문에 그 원인에 맞는 약을 치료해 주셔야 되거든요. 일반 설사약이라고 먹이시면은 의미가 없고요. 어, 장 트러블이 있는 경우라든지 그런 건 또 유산균이나 유익균을 먹여서 장을 좋게 해야 되는 게 있고, 지금 이런 스타겔, 포타겔 같은 걸 먹이는 거는 이제 장에 썩은 것들, 대장균 같은 것들 처먹고 이제 배탈 났을 때 먹이면 좋고, 집사님도 설사하실 때 한 번 쭉 짜 먹으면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잘 먹듯이 이게 맛이 쓰거나 그런 게 아니라 기호성은 있거든요. 사료에 타주면 다 잘 먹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포타겔이라는 걸 소개해드렸고, 다른 이름으로 일단 스타겔, 스타빅이라고도 나오는데, 어, 포타겔은 여섯 개 들었기 때문에 집사님들이 먹이실 때 좀 괜찮, 저기 양이 적어서 괜찮습니다. 요거 여섯 개 있으면은 웬만한 설사는 다 잡습니다. 그래서 약간 삼, 사천 원이면 살 수 있는 포타겔을 먼저 추천해 주시고요. 다묘가 이제 집단도 설사했을 때는 스무 포 들어있는 스타빅을 사시는 게 더 나을 겁니다. 그리고 처방전으로다가, 처방전 없이 파는 일반 의약품이기 때문에 언제든 살 수 있고요. 처방전 갖고 사시면은 가격이 한 절반 정도로 싸게 살 수는 있어요. 내가 처방전 설사한다고 처방전 받아갖고 한번 사보니까 좀 싸게 주더라고요, 이게. 그리고 항상 이렇게 섞어서 잘 섞어서 주셔야 됩니다. 찐득찐득한데 이게 어, 벤토나이트라고 화산재 성분인데, 어, 흡수, 그러니까 어떤 물질을 흡수하는 성분이 있어갖고요. 이거랑 같은 역할을 하는 거는 이렇게 차콜, 차콜도 똑같은 역할을 해서 어, 이 차콜로도 대체할 수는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다음번에 영상에서는 제가 차콜이랑 섞어 먹이는 보이는데, 지금은 이렇게 단독으로 쓰지만 우리는 이 차콜을 이 스타빅이나 포타겔을 섞어서 어, 줍니다. 그러면 더 효과가 좋습니다. 똑같은 역할을 합니다. 차콜도 어떤 물질을 그 흡수해서 체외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왜냐하면 이건 석탄, 먹는 석탄이고 이 포타겔은 그 먹는 진흙이거든요. 동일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원리는 같습니다. 그래서 어, 설사할 때 장에 나쁜 것들 세균을 뽑아내야 될 때는 이걸 사용하고요. 어, 요런 것들은 이제 썩은 거 아니라 독극물 같은 거 먹었을 때도 이거 먹입니다. 사람이 쥐약 처먹고 자살할 때 병원에 실려가면은 의사가 이거 처먹이는 거거든요. 사람도요. 그래서 동물도 마찬가지로 어, 잘못된 거 먹였을 때는 요거 어, Activate Charcoal 먹이셔갖고 활성 차콜인데 식용입니다. 식용. 그러니까 일반 수술 먹으면 돼지고 꼭 식용으로 먹이셔야 되고, 식용 수술 먹으면은 독극물 뱃속에 있는 걸 뽑아내 갖고 응가로 다 배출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포타겔이라는 거 알아봤는데, 요거 마침 포타겔 산 것도 있는데 집사님이 어떤 세모고 집사님이 또 한 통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사, 영상 잘 찍었거든요. 그리고 포타겔 산 것도 있어갖고 있는데 스타빅도 사고 포타겔도 사고 다 이것저것 다 사봅니다. 근데 마침 한 통 또 보내주셔가지고 어, 오늘은 세, 세모고 집사님 보내주신 포타겔로 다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다음번에는 아마 어, Activate Charcoal이랑 포타겔을 섞어서 먹는 걸 한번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포타겔 하나만 알려드리고요. 어, 한두 마리 설사할 때는 포타겔이 이제 여섯 개밖에 안 들었으니까 이게 나을 수도 있다. 가격이 삼, 사천 원 정도고요. 어, 아새끼가 이제 우린 열여덟 마리, 열아홉 마리가 동시에 설사를 해야 되니까 이렇게 스무 포 양 많은 걸 사다가 이제 갖다 바쳐도 이거 이, 삼 일도 못 먹거든요. 그리고 용량 용법은, 음, 킬로당 영 점 오에서 일 씨씨라고 하지만은 실제적으로는 그 애기가 설사가 심하다, 또 등치가 크다, 거기에 따라서 좀 다르게 먹으시면 됩니다. 운동이 먹어. 메추리 자매 동생 은동입니다. 싸가지 하나도 없어갖고 얼굴도 보기 힘든데 지금 뭐 왔거든요. 사진을 찍으려고 그러면은 사진기 들이대면 후딱 도망가서 일 년 동안 지금 같이 살고 있는데 사진 지금 처음 찍는 겁니다. 카메라 들이대면은 핸드폰 들이대면 후딱 치워버리거든요. 근데 지금 밥 처먹으려고 왔습니다. 어, 포타겔 이렇게 돼 있고, 어, 설사의 원인을 흡착 배설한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데, 어, 설사는 원인에 맞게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썩은 걸 처먹고서 이제 장에 뱃속에 이제 대장균 같은 게 들어서 설사할 때 치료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냥 아기가 원래 서-, 그 뭐라고 해야 되냐면 장이 나쁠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게 그러니까 장 트러블로 다 설사할 경우에는 이런 스타빅 같은 것보다는 유산균이나 유익균 같은 걸 좀 먹여서 장내 자체를 튼튼하게 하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원인에 맞는 설사를 하고, 항상 설사 치료할 때는 원인에 맞는, 그러니까 설사의 원인을 파악하셔갖고 거기에 맞는 걸 보조제나 약 같은 거 쓰셔야 됩니다. 요거는 이따가 저기 뭐야 꼴통갱이 은비한테 줄 겁니다. 그리고 다른 애들은 노묘들은 노묘 또 먹이고요.
영상을 여러 개, 음, 포타겔과 스타빅 영상을 여러 개 찍어놨는데 녹음이 제대로 안 됐다든지 해서 다 날라갔습니다. 그래서 좀 안타까운데요. 그래서 시간이 마침 오늘 주말이곤 해서 찍-, 여러 개 동시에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지금 세상의 모든 고양이 카페와 또 유튜브, 세모고 유튜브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이런 건 죽었다 깨나도 여러분이 어디 가서도 우주에서 나한테 아니면 못 배우는 내용들입니다. 이런 걸 가르쳐주는 사람 없고 동물병원 수의사 일절 안 가르쳐줄 뿐더러 알지도 못해요. 용량 자체도 못 잡고 있고요. 그리고 또 알려주면 안 되죠. 이거 알려주면은 집사님이 약국 가서, 아 참, 이건 사람용입니다. 그래서 집사님도 설사할 때 먹으시면 되고 사기, 살, 가격도 싸고 언제든지 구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걸 가르쳐줘 버리면은 애기 설사하면 그냥 곧장 약국 가서 이거 먹이면 나면 안 되잖아요. 어, 동물병원에 와서 어거지로다가 한 몇만 원어치 처먹에 저기 눈탱이 처먹 발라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안 가르쳐주고 알지도 못합니다. 수의사들 이런 거. 어, 참, 그리고 우리 분홍이도 설사를 엄청 해댔거든요. 그래서 삼 년 동안 변이 안 좋았는데 그 분홍이한테는 항생제를 먹였습니다. 설사 전문 항생제를 먹이고 이 포타겔 같이 먹였거든요. 그래서 낫습니다. 분홍이도 굉장히 변이 안 좋아갖고 뭐 거의 그러니까 물, 반 물똥을 싸갖고 삼 년 동안 못 잡았는데, 어, 분변 검사해서, 그러니까 분변 검사 중에서 분변 도말 검사를 해갖고 균이, 나쁜 균이 너무 많다 해서, 어, 항생제를 먹였고 다 싹 죽이고요. 그리고 나서도 이 포타겔 같은 것도 같이 동시에 치료하고 나서 그 이후에는 이런 메디락 같은 것들, 고초균이라든지 유익균, 유산균 먹여서 장내 환경을 좋게 바꿔놨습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어, 이런 약, 그 흡수하는 약 같은 것들 먹인다면은 또 이런 걸 첨부해 줘야 됩니다. 고초균 같은 것들. 음, 대장균 같은 거 장염설사로는 가장 좋은 건 실제적으로 항생제입니다. 항생제인데 보통 열흘에서 이 주 이상 먹게 되고요. 뭐, 어, 우리가 아는 액티클라브 그런 게 아니라 특수한, 어, 특수한 게 아니라 그 장염에 맞는 항생제가 또 있습니다. 그 항생제를 먹이셔야 되고요. 그래서 아무 항생제는 또 안 듣더라고요. 그래서 장염에 맞는 항생제 먹는데 그게 이, 뭐라고 해야 되나, 어, 약, 이렇게 사료나 약에다 저기 주면 또 안 처먹는, 예민한 애들 안 처먹어갖고, 그래서 지금 스타빅으로 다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포타겔, 스타빅하고 비스무리한 것들 다 나왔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겁니다. 우주에서 이런 내용들을, 이렇게 알찬 내용들은 나밖에, 뿌꾸 아버지밖에 안 가르쳐 줍니다.
가격은 그냥 일반 약국에 가서 삼, 사천 원 주고 포타겔 사시면 여섯 포 들어있다. 어, 스무 포 들어있는 거는 대웅제약에서 난 스타빅이라고 그러는데 옛날에는 이게 이름이 스멕타였습니다. 어, 일반 의약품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칠천 원에서 팔천 원 정도 하고요. 스무 개에 칠, 팔천 원 정도고요. 여섯 개에 삼, 사천 원 정도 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가격은 약국마다 다르기 때문에 어 그냥 이렇게 칠천 원에서 팔천 원 정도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좀 바가지 씌우면 만 원도 받을 수는 있고, 더 싸게 사면 육천 원에 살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되니까 약국마다 가격은 다르고요. 취급하는 거는 동시에 다 포타겔이랑 스타빅 다 취급하시는 약국도 있을 거고, 포타겔만 쓰는 약국도 있고, 그러니까 그냥 참고하시면 되고, 범용적인 걸 소개해 드렸습니다. 성분은 동일합니다. 어떤 것들 먹일 수도 있는데, 따기는, 모가지 따기는 포타겔이 더 좋습니다. 이 손으로 따기는 포타겔이 더 좋거든요. 여기 모가지 딱 따기는 그냥. 그래서 급만성 설사에 먹이면 괜찮습니다. 일반적인 설사에는 이거 한 푼 먹으면 대부분 낫더라고, 사람은. 그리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여기서 포타겔이라고 그래서 고양이, 강아지 설사, 집사님도 설사할 때 먹이고 사람용입니다. 그래서 안전하고 가격도 쌉니다.